네, 다음은 박주선 최고위원님 말씀 듣겠습니다.
검찰의 한명숙 죽이기가 그 도가 너무 지나쳐서 검찰이 공정한 검찰로서 국민의 편에 서서 역할하는 것을 포기를 했다고 저희들은 평가를 합니다. 노무현 대통령을 정치 보복으로 구속을 하려고 했지만 혐의 입증이 안 되고 또 죽음에 이르는 참사가 발생에 대해서 그 뜻을 이루지 못하자 이 정권은 노무현 정부의 국무총리를 지냈던 한명숙 우리 당 상임 고문을 대타로 삼아가지고 정치 보복의 그 음모극을 지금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범죄 수사를 임무로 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범죄 혐의가 단서가 잡히면 수사를 하는 것은 그 임무요 의무다라고 강변을 하고 있습니다마는 이번 이 검찰의 한명숙 죽이기는 그 집착의 정도로 볼 때에도 분명히 숨은 의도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5만 달러 사건과 관련해서 국민 모두가 무죄 판결이 선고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던 그 시점 바로 전날 또 다른 정치자금 수사를 하겠다고 피의 사실을 공표를 하면서 언론에 공개한 이 검찰의 의도가 뭔지, 또 특수 2부에서 한명숙을 기소해서 재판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특수 1부를 중앙지검 특수 1부를 또 동원해서 한명숙 사건과 아무 관련도 없는 골프 빌리지 관련 내용을 수사를 시켜가지고 언론에 공개하고 이렇게 비열하고 궤도를 이탈한 검찰, 국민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저는 분명히 이 자리에서 주장을 합니다. 권투시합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검찰이 한편의 선수를 손발을 묶어놓고 지방선거라는 권투시합을 하게 한다면 그 시합이 되겠습니까? 그 공정한 권투시합이 되겠습니까? 지방선거에 대한 선거 개입을 정도를 넘어서 선거 테러라고 생각을 합니다. 1997년 한나라당이 당시 민주당 대통령 후보 김대중 전 대통령에게 비자금 혐의를 뒤집어 씌워서 검찰을 동원해가지고 억지 수사를 시키려고 했지만 당시 검찰은 대통령 선거 기간 중에 한쪽 후보에 대해서 일방적인 검찰권 행사를 하는 것은 공정한 수사가 아니다 해가지고 대선 이후로 수사를 유예했던 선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검찰에서도 만에 하나 백보를 양보해서 한명숙 전 총리에 대한 정치자금 수사를 할 만한 단서가 잡혔다 할지라도 DJ 비자금 수사 유보 결정을 내렸던 1997년의 검찰 선례에 따라서 지방선거가 끝난 다음에 수사를 해줄 것을 요청을 하고, 만일 이것을 검찰이 수용하지 않는다 한다면 이 정권에 의해서 검찰을 동원해가지고 6.2 지방선거에 한나라당 서울시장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한 고도의 음모와 책략 속에서 나온 정치검찰의 소행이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이명박 대통령에도 요청을 합니다. 대통령께서 진심으로 6.2 지방선거를 공정하게 투명하게 선거를 관리를 하겠다는 의지가 있다고 한다면 당장 법무장관을 시켜서 검찰이 한명숙 죽이기 차원의 정치자금 관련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 것을 중단을 시키고 이 지방선거 이후로 수사할 것을 미루도록 조치를 내려야 합니다. 만일 민주당 주장을 수용하지 않는다면 대통령이 검찰을 동원해서 이번 지방선거에 한나라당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한 선거 개입이고 선거 테러 행위의 공범이다, 이렇게 주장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대통령께 지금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김진표 최고위원님 말씀 이어집니다.
네. 오늘로 5+4 야권연대 후보 단일화 시한이 하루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번 야권연대 회담은 대한민국 정치사상 최초의 시도로 보여집니다. 야당과 시민단체가 이명박 정권 심판을 위해서 지혜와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참으로 어려운 과정이지만 우리 김민석 최고위원이 야권 단일 후보자라고 하는 옥동자를 낳기 위한 산고의 과정을 최선을 다해서 이끌어주고 계신 데 대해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야권 후보 단일화를 통해서 아무리 어려움이 있더라도 야권 후보 단일화를 통해서 이명박 정권의 이 전반적인 국정 실패, 오만과 독선을 심판해서 승리해야 한다는 것이 가장 큰 대의이고 시대정신이라고 믿기 때문에 저나 또 경기도에서 저와 경쟁하는 국민참여당 유시민 후보 모두 수차례 5+4 야권연대 합의와 결정에 따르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오늘 아침 언론을 보니까 여론조사와 국민경선을 병행하는 방향으로 상당한 의견 접견이 이루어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저는 5+4 야권 연대에서 어떠한 방식으로 결정하든 그 내용을 수용하고 따를 것임을 다시 한번 천명하면서 어떠한 방법으로도 우리 민주당의 500여 후보자들과 함께 반드시 승리할 자신이 있다 하는 말씀드립니다. 이 승리하는 단일화를 통해서 이명박 정권 심판을 위한 수도권 승리의 주역이 되고자 합니다. 이 국가 부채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다. MB 정권이 빚더미 정권이다 하는 이야기 여러 차례 했고, 이것은 지난주 정부에 의해서 발표되어서 입증이 됐습니다. 작년 말 국가 부채가 360조, 작년 한 해만 50조가 넘고 올 재경부의 기획재정부의 추계에 의하면 올 연말까지 가면 408조가 넘는다. 이명박 정부 들어 3년 만에 국가 부채가 108조가 늘어나는 겁니다. 이것은 이명박 정부가 상당한 규모의 이 국책 사업을 공기업에 떠넘기고 난 뒤에 또 이렇게 늘어난 겁니다. 예를 들면 4대강 사업을 떠안은 수자원공사 부채가 1년 사이에 52%가 늘어서 3조가 됐고요. 보금자리 주택을 떠안은 LH공사 부채 비율이 524%, 사실상 부도 상태입니다. 지난해 12월에 LH공사채의 발행이 금융시장에 의해서 무산된 거, 이것이 바로 LH공사의 지금 자금 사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중앙정부만 그런 게 아닙니다. 리들 MB로 불리워지는 이 경기도 정말 빚더미에 올라 있습니다. 지방재정 자립도가 민선 3기에는 80%에 육박했는데 민선 4기 김문수 지사 들어서 50%대로 추락했습니다. 그러면서도 5천억에 달하는 경기도청사 이전, 호화포트쇼, 연일 전시성 행사에 치중하고 있고, 또 이러한 것을 눈 가리고 속이기 위해서 대규모 사업을 산하 공기업에 떠넘겼는데 경기도시공사의 부채가 작년 3분기 현재 6조 4천억으로 민선 3기에는 부채 비율이 150%였는데 민선 4기 들어서 540%로 전국 공기업 중에 최악의 상황입니다. 하루 금융이자만 4억 1천만 원씩 경기도시공사가 은행에 국민의 혈세를 낭비하면서 1년이면 1,500억입니다. 피 같은 국민의 세금이 경기도시공사의 방만한 재정운용으로 낭비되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 우리는 빚더미 정권에 대한 중간평가의 성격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경기도에서는 우리들 MB 이 빚더미 김문수 도정에 대해서 1200만 경기도민이 반드시 표로서 심판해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이상입니다.